핵상을 적지 않아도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성염색체 조합을 적어주시면 이 녀석이 이엔이라는 걸 방증하죠. 쌍으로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만약에 X만 있다면 이 녀석은 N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성염색체 조합 정보가 핵상을 내포한다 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음, 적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시 한번요. 핵상은요. 핵상을 판단을 해주시는 건 너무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엔인 세포를 단독해서 N인 세포를 비교해서 그걸 행할 거기 때문에 결국에 핵상을 판단하는 이유는 뭐다? 그림을 통해 이엔인 세포는 나는 단독 해석을 해야겠다. N인 세포는 비교 해석을 해야겠다. 라는 이제 방향성을 잡기 위해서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결국 이제 이 성염색체 조합을 적는다는 행위가 핵상을 포괄하기 때문에 핵상은 적지 않으셔도 돼요. 음.